자, 요 문제는 핵형 분석 문제기는 한데 약간 그 유전적인 요소를 섞어서 재밌게 낸 문제입니다. 봐봐요. 어떤 동물 2n equal 6의 유전형질 A는 대립 유전자 large R과 small r에 의해서 결정이 된대. 그림 가와 나는 이 동물의 암컷 1의 세포와 수컷 2의 세포를 순서 없이 나타냈는데 1, 2를 교배해서 3, 4가 태어났대. 그런데 3은 large R만, 4는 small r만 갖는다는 조건을 줬습니다. 일단 봐봐. 가세포는 <clears throat> 핵상이 2n이고 두 개, 두 개, 두 개 다 똑같이 생겼잖아. 그러니까 얘가 암컷. 암컷이니까 어디 있냐. 개체 1. 자, 그 다음에 얘는 핵상이 N인데 양쪽의 염색체 핵형을 비교를 해봐. 차이 나는 게 하나 있을 거야. 누구? 얘. 여기는 R 유전자가 있는 데가 이렇게 사이즈가 얘보다 크거든? 나머지는 다 같아, 상동이랑. 그치? 따라서 얘는 Y 염색체를 갖고 있는 수컷, 즉 개체 2의 세포예요. 판단해 볼 수 있겠지. 그래서 기역, 나는 2의 세포이다 설명됩니다. 자, 이제 니은 디귿을 해석해야 되는데 1의 동그라미 A 유전자형 large R small r이다. 그 다음에 3과 4는 모두 암컷이다라고 했는데 자손에 관한 얘기를 해야 돼. 자손이 3과 4가 있는데 3은 large R만 가져야 되고 4는 small r만 가져야 된대. 자, 그럼 생각을 해봐. 일단 개체 1이 large R이 있는 걸 확인했잖아. 그치? 그러면 뭐가 가능한지 해볼 거야. 만약에 3, 4가 모두 암컷이라면, 왜냐하면 여기 3, 4가 모두 암컷이라는 보기가 하나 있으니까 이걸 먼저 확인을 하자고. 암컷이라면 large R, large R, small r, small r이 돼. 자, 이렇게 되면 유전자형이 어떻게 돼야 되니? 양쪽 부모 모두 large R, small r이어야 되는데 이게 지금 X염색체 유전이란 말이야. 잘 봐봐. 아니, 하나는 엄마가 주고 나머지 하나 아빠가 줬어. 근데 이거 X염색체라며. 그 아빠가 large R을 갖고 있는 거야, small r을 갖고 있는 거야? 설명이 안 되지. 적어도 둘 다 암컷이 되지는 않는 게 확인이 됐고요. 그러니까 디귿이 틀린 건 맞아. 자, 그러면 둘 다 암컷이 아니니까 하나 암컷, 하나 수컷이라고 생각해봐. 그러면 이번에는 3이 암컷, 4가 수컷이라고 한번 놔볼게요. 여기 암컷, 여기 수컷. 이게 성립하려면 어떻게 될까? 엄마가 여기 large R small r, 2n일 때 여기 large R Y 이렇게 갖고 있다면 이게 가능하지. 성별이 바뀌면 어떻게 될까? 만약에 3이 수컷이고 4가 암컷이면 여기는 large R Y, 여기는 small r small r. Small r small r이 되려고 해도 여기 암컷엔 small r이 있어야 되지, 그치? 다만 여기도 어떻게 돼? 아, 이렇게 되든 이렇게 되든 상관이 없어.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그럼 둘 다 수컷이면 마지막이야. 둘 다 수컷이면 Large R, Y, small r, Y 설명이 다 돼버리지. 그치? 그래서 이 자손 3, 4가 모두 암컷인 경우만 설명이 안 되고 나머지는 설명이 다 돼. 그러면서 동시에 뭐가 성립돼야 돼? 여기 엄마는 large R small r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아빠는 large R Y야. 요게 되면 되는 거지. 그치? 따라서 1에 A에 대한 유전자형은 large R small r이다도 맞는 설명이지. 그치? 문제 재밌지? 그래서 요거는 기역, 니은 3번으로 해서 가시면 됩니다.